자, 시작됐네요.
이어면 발견.
해볼까요?
네.
자, 오늘은 안녕하세요.
네요.
이쪽으로 옆으로 오세요.
나경이에요.
네, 저는 나경이 아빠죠.
네, 오늘은 이거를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 테니스 에이스 닌텐도 스위치.
닌텐도 마리오 테니스.
원래 이게 다른 그 위유에도 있는데 <laughs> 그냥 스위치로 규칙을 변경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 맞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규칙
규칙, 코트는 선택. 라켓은
해보세요. 이제.
토너먼트 플레이. 그럼 KO패가
네,
없어져요.
맞습니다.
있음.
했어요? 해볼까요? 해보세요.
단식만 할까요?
단식만 해야죠.
아, 네.
같이 해볼까요?
아, 네.
그러면 복식으로 해봅시다.
아, 잠깐만, 이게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복식? 복식만 다시 랜덤.
아니. 그냥 복식. 매번 선택. 됐어요. 자, 해봅시다. 파트너 선택. 1, 2피가 한 팀.
랜덤.
됐어요. 자, 골라보세요.
자, 이게 캐릭터는 마리오, 루이지.
아빠는 부꾸부꾸.
이게 각각 스킬이 다, 이게 딴 거, 뭐 할까? 크게 하면 모르잖아요.
<laughs> 뻐꾸마.
이게 각각 속성이 있는데, 속성에 따라 지금 능력이 다르거든요.
네.
아빠 슬라이스 해보세요. 이게 엄청 확 획수 있어요.
알았어요. 해보세요.
아, 이게 지금. <laughs> 이요.
안 보여요?
아, 나는 정확히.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예! 컴퓨터는
랜덤, 랜덤.
아, 랜덤. 랜덤 어디에요?
일을 했나?
네. 자, 가봅시다.
자, 게임 시작! 헤이,
어우.
폴린과 치코? 이게 구속 빠른, 블록이는요, 이게 상대 치는 순간에 반짝이는 샷을 라켓 데미지 입지만, 버티다가 시합 버튼은 데미지 입지 않는데요.
맞아요.
자동으로 태클도 블록이 가능하대요. 막을 때 저거. 이 게임 먼저 승리합니다. 이게,
네.
아빠부터 나오네요.
아빠부터 나오고 있어요.
이게 여기 넘길 수도 있는데요.
네, 넘기세요.
넘길 수도 있습니다. 자, 아빠가 써보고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폴린이 리시브.
이야!
지금, 조심해야 되고요. 이거 팀을 제대로 나눠야겠는데 어떻게 팀을 나눌까요?
아우! 다시.
자, 이제 치코가 리시브고. 자, 각각 팀에 따라, 어우야. 아, 왜 이렇게 잘해?
나경이가 헤이오예요?
네, 제가 A입니다.
우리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
아, 그래요?
응. 자, 이번에 잘해봅시다.
자, 제가 브레이크 타임이 되어보고. 아무래도 이거, 오야! 빨리!
왜 안 되지?
테크니컬 샷도 되니까,
테크니컬 샷 어떻게 해요?
요거 하면서 탁탁 이렇게 눌러요.
두 번 눌러야 돼.
네, 맞습니다. 어우야, 빨리. 저거 별에 맞추는 거를 조금 스매시 쓰죠?
너무 못하는데.
이야! 안 됐다. 플랫 써야겠다. 이때는,
아빠도 해볼게.
야, 저런 걸 쓰는데요. 약간의 데미지를 얻을 수 있어요.
그건 뭐예요?
이 폭탄을 던지면요, 잠깐 칠 수 없는 상태가 되거든요.
네.
이때,
아빠 아직 칠 수 없는 상태가 됐어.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아빠가 지금 안 친 거예요. 그건 아빠가 안 친 거고요.
네.
자, 이렇게. 아, 왜 폭탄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아, 그러게. 아빠 빨리. 하하.
됐어요.
이럴 때 약간의 데미지를 쓰는,
자, 첫 게임이니까.
네네.
네. 자, 두 번째 게임부터는 잘해봅시다.
네.
지금 문자로 다들 오고 있어요.
왜요? 무슨 문자로?
1, 2.
아.
아니, 그냥 다른 캐릭터로 해보자.
나경이가 메인이었어요.
아, 제가 메인이.
채팅은 채팅방에 들어가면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쵸?
채팅방에. 아,
키노피오로 해봅시다.
피노키오. 이거는 진짜 빠르게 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아빠 이번에 그러면 마리오 할게.
네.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거를 전설의 라켓으로 됩니다.
SR. 어떻게 눌러요, SR을?
일단 다시 이걸, 뭐야. 아, 여기잖아요. 여기, 이걸.
아, 이거요?
네. 그건 마리오만 가능한 기능입니다. 물론,
좋았어요. 됐어요.
저는, 예, 키노피오!
랜덤, 랜덤.
다 랜덤 <laughs> 하고요, 시작합니다.
네, 일단.
저는 이제 빨라서 그냥 빨리 꽁꽁 철산, 바운드가 강한 거, 구속이
자, 오, 쿠파네요. 쿠파랑 디디콩.
아, 쿠파 잘 안 되는데. 쿠파는 너무 세게 쿠파가 좀 세게 치는, 내가,
오! 오, 이거 뭐예요?
아, 어때요? 저 진짜 빨리 가죠?
네.
네. 아빠는 그냥 기본적인 플레이라 좀 어려운 거예요. 오, 이 친구들한테 붙어있으면 승리가 어디로 갈지.
야호!
아, 만약에 이게 여기 아니라 밖에 있는 상태로 해버리면 이게 그냥 아웃됩니다.
저렇게 느리게는 어떻게 해요?
조심해요. 아, 느리게요? 아, XR을 눌러보세요. 될 거예요. 제일 높은 곳에서,
어? 어디 갔어요? <laughs>
나 저기 있었을걸, 그냥. 으짜! 너무 빨랐고, 아이.
아니?
이게 여러분, 에이스가 있습니다. 각각마다, 누가 받아내야 되냐?
우리 너무 오랜만에 한 것 같아요. 어? 다시. 이번에 아빠가 받아야 돼.
김수아, 아빠. 아빠! 아, 아빠, 왜 이렇게 못하는 거냐고요!
전설의
으아!
소용이 없네요.
이게 게이지를 각각이 쓸 수 있으니까, 오, 리턴 에이스. 조준샷!
자, 마지막 매치 포인트네요. <laughs>
이 진짜, 왜 안 되냐고! 너무 빨라서 안 되는, 아까 테크니컬 샷.
아빠 받았어요.
아, 하지만. 아, 이게 뭐냐고.
아, 빵점이에요, 빵점.
아, 지금 왜 빵점이냐, 나.
다시. 1대1 해봅시다, 1대1. 단식.
네, 그냥.
우리끼리. 두 대로.
아,
아니, 왜, 두 명.
두 명, 규칙이 있고요. 아, 내가 완전.
그냥 캐릭터 선택으로 가고.
자, 아빠.
Let's go!
캐릭터를 아무
Let's go!
됐어요.
멍그멍그미 키노피오. 예. 자, 스타디움은 랜덤.
네.
이렇게 못하는 거냐고요.
랜덤이에요, 랜덤.
스타디움 아니 온라인.